여긴 6.25 전쟁 때 인천 상륙작전이 이루어졌던 상륙 지점이랍니다. 녹색해안. 이 지점은 1950년 9월 15일 새벽 유엔군 사령관 더글라스 맥아더 원수가 전함 261척과 상륙군 미 해병 제1사단 한국해병 제1연대를 진두지휘하여 역사적인 상륙작전을 성공한 세 곳의 상륙지점, 적색해안, 청색해안, 녹색해안 중 여기가 녹색해안이랍니다. 그런데 어떻습니까? 지금 대한민국 상황이 미국에서 맥아더 원수가 보고 있으면 참 통탄할 일이겠죠. 목숨을 바쳐서 이렇게 지켜줬는데 이 두 진영으로 나눠져 가지고 또 6.25 직전 그 옛날 시절까지 와버렸으니 한심할 노릇입니다. 빨리 시국이 안정돼서 평화로운 대한민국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.